존경하고 사랑하는 47만 은평구민 여러분, 그리고 친애하는 동료의원 여러분, 김미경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옷깃을 파고드는 찬바람에 몸이 절로 움츠러지는 계절입니다. 새로운 꿈과 희망으로 출발한 계묘년이 얼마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해가는 마지막 정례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올 한해 우리 은평구의회는 총 126건의 안건을 처리하였고 그 가운데 30건의 조례안을 의원이 직접 발의하여 재개정하였습니다. 이는 의원 스스로 연구단체를 만들고 정책 세미나와 포럼 등을 개최하면서 국민의 눈과 마음으로 끊임없이 고민한 노력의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1인 가구 고독사 예방, 탄소 중립, 자치법규 정비 등 연구활동을 토대로 보다 실효성 있는 정책 발굴을 위해 그 어느 때보다도 최선을 다했다고 왔습니다. 의원 여러분의 노고에 격려를 보내는 바입니다. 존경하는 은평구민 여러분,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이라는 삼구현상이 여전히 지속되어 있고 세계적 스태그플레이션부터 러전쟁, 이스라엘과 하마스 무력 충돌까지 글로벌 경제 위기 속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산업연구원 발표하면 내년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2%에 그친 반면에 먹거리, 교통, 공공요금 등 일상생활과 직결되는 물가는 전방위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저성장 고물가 시대의 팍팍한 현실 속에서 서민들의 시름은 깊어지고 있으며 취약계층은 벼랑 끝으로 내몰고 있어 범정부 차원의 대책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정부는 가공식품까지 모니터링 대상을 늘려 특별물가 안정체계가 가동 중입니다. 우리 구에서도 물가 책임관을 지정하고 계속적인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는 만큼 조속히 안정화되도록 힘써야겠습니다. 지난 11월 22일은 네 번째를 맞이하는 김치의 날이었습니다. 김치의 가치와 우수성을 알리기에 제정된 법정 기념일로 이는 김치 소재 하나하나가 모여 22가지 효능을 나타낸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맘때면 우리 구에서도 각 직능단체와 관내 유관기업, 주민들의 온 마음을 담아 김장김치 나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쌀쌀해진 날씨에 소외된 이웃들에게 작은 나눔이 큰 온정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하는 바입니다. 더불어 다가오는 겨울철 한파에 대비해 동절기 안전수칙을 잘 숙지하시어 추운 겨울 건강하고 따뜻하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친애하는 동료 의원 및 관계 공무원 여러분, 이번 제304차 이번 제304회 제2차 정례회는 2024년도 예산안 및 기금운용 계획안 심사와 구정질문, 안건 처리 등에 계획된 23일간의 길고도 중요한 회기입니다. 특히 내년 예산안은 1조 1,100억 원으로 전년 대비 2.1% 증가된 규모이지만 세수 감소 및 건전 재정 기조 영향으로 어려운 경제 상황 극복을 위해 위기 속에 빛나는 지혜가 실현될 것입니다. 국민의 입장을 대변하여 예산이 적절하게 편성되었는지 낭비 요소는 없는지 심혈을 기울여 살펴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구정 질문을 통하여 의회와 집행부 상호 간의 이해의 폭을 넓히고 정책의 올바른 방향을 함께 고민하고 대안을 도출하는 건설적인 소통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다같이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존경하는 은평구민 여러분, 올 한해 은평구의회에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쉽지 않은 여건 속에서도 구정 발전을 위해 묵묵히 일해오신 공무원 여러분께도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가오는 2024년 청룡의 갑진년 새해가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충만한 값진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내년에도 은평구의회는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여 신뢰받는 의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